이게 왜 좋아? 이유가 없어? 근데 봐봐. 이제 여기 요거는 삼천 원이고, 이제 봐봐. 이거는 삼천 원이고, 이거는 오천 원이야. 그러면 이게 더 비싼 건 알겠어? 이게 왜 비쌀까? 이게 마음에 들어? 뭐가 마음에 들어? 민지야, 근데 너가 원하는 거 다 가질 수 없어. 어, 우리는 항상 선택을 하는 걸 해야 돼. 민재는 뭘 선택할 거야? 고민했어? 고민했어? 뭐, 우리는 다 가질 수 없잖아.